진짜 화가 나네. 여기는 어디냐? 여기는 한시장, 한시장입니다. 지금 제가 갈 곳은 루나 스파 옆에 아지트 앞에 주방, 주방 한식당입니다. 주방 한식당. 어, 주방 한식당을 한번 가볼게요. 혼자라서 많이는 못 먹는데 한번 가보겠습니다.
그러니까 이게 유지가 되는 거야.
한국 식당입니다. 한국 식당.
그래가지고
어, 먹을 게 엄청 많네. 와, 고기 먹고 싶은데 혼자라서 먹을 수가 없네.
그
와, 근데 엄청 시원해. 왜 이렇게 시원해? 갈비탕, 육개장. 아, 감사합니다. 뚝불, 된장찌개. 엄청 많네.
소문내고 소문내라 그러면 도망갈까봐.
제육.
되게 크라운 말고
와, 이거 엄청 맛있겠는데? 냉면도 있어요. 분식, 분식류도 있어요. 어린이 세트, 주류, 기본 반찬. 와,
자고 있어. 그럼 아침에 청소하고 출근하고.
김치, 파김치, 양파조림, 메추리알. 어, 못생긴 얼굴은 찍지 말고. 오, 시원, 시원하다. 시원해서 좋네.
그 청소 관련한 거 위생 청소 청소
음, 따뜻한데?
받아갔어요.
차갑진 않아요. 음, 감사합니다.
배달도 시켜 먹는 것도 좋아요. 배달 시켜서 배달
오, 상추도 기본.
버려야 되는 거 아니에요?
저는 돼지불백 정식을 주문했습니다.
설거지도 안 해.
다른 것도 먹고 싶은데 아직 자신이 없어요.
근데 웃긴 내가 제가 그거 청소도 싫어해.
감사합니다. 와, 뭐야. 밥그릇이
내가 내보내고
밥그릇이 어떻게 커?
너는 왜 청소 안 해? 네가 집에 있는 시간이 더 많을 거 아니야.
솥이야, 솥. 솥뚜껑을 주시네요.
내가 나는 원래
아주 마음에 드네요. 음, 양파절임도 맛있어요.
그리고 약간 이거 그런
어, 돼지불백 정식.
결혼은 진짜 양면이 있다니까.
음,
결혼 잘했다 그러고 오빠만한 남자 보고
간장 베이스에 된장국까지.
근데 따로
와우.
나보고 뭐라 했는 줄 알아?
먹어보겠습니다.
내가 돈 달라 했어.
오.
스파 가셔야지.
내가 십만 원 달라 했어.
음.
십만 원 준다는 거. 알겠어, 그럼 할게.
음.
그럼 해야 어머니 그럼 해야 돼요.
음.
그러면 내일 샵보다 비싸게 받는 거거든.
음, 짭조름한 게 아주, 와, 밥도둑이네 이거.
아, 그러니까 그, 그게 아니라 그냥 그냥 애교 부리고 싶고 사람
아니야, 아니야, 아니야.
와, 맛이 엄청납니다 이거.
근데 진짜 오빠한테 뭐 할 때
까지 올려가지고
사실은
가끔은 걔가 살이 많이 쪘잖아.
상추가 엄청 크네 이거.
옛날에는 살 많이 쪘.
음,
근데 그걸 서로가
음, 음,
처음부터 이 나가.
음, 음, 맛있네.
당장 나가. 이 선생 나가. 당장 나가. 한 번만 더 그 말하면은 해결 싸는 거야. 그러면 알았어, 말 안 할게.
근데 하잖아.
시원하다.
되게 싫어한다.
엄청 시원하네. 와,
와, 너 진짜 저 나보다 크다 막 이러고 그러잖아.
예. 그러면 아, 당연하지.
어, 맛있는데?
안 돼요, 그럼 오빠.
오늘 얘도 제가 봤을 때 선정한 선정.
음,
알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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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알아,
그래, 내가
음, 음.
알아.
안주, 안주도 되고 밥도둑이고.
뭐라고 당장 당장 한번 해봐.
네가 말 안 해도 알아.
깨끗 깨끗 줄게.
음, 와,
네가 만약 내, 내 나의 젖을 빤 거야.
심지어 우리 오빠는 불쌍한 게 너처럼 나가라는 거 알고.
와, 진짜 술 한잔 마시고 싶다.
네가 나가야지. 나가도 자기가 나가야 된다. 이런 베이스가 깔려 있어.
근데 제가 나가면은 내가 나가면 안 돼.
쌈장도 듬뿍듬뿍 주시네.
왜냐면은
아끼지.
얼마나 재밌겠어. 돌아가면서 하다 보니까.
근데 있어요. 이게 시스템이보다 나가보니까 이게 내 차를 만약에 산 사람이었어. 있는 되니까
어, 아, 다른 것도 먹어보고 싶다.
그렇지, 너는 그림만 보는 거잖아.
그래가지고 숫자만 시간 숫자만 적어서 보내요.
아,
예를 들어서 뭐 열 시 십삼
다른 걸 먹어보고 싶게 만드는 맛이에요.
한 시 십삼 분 십사 초 영 시
먹는 게 말하면 안 되는데, 와, 깻잎에다가
어, 그러면 치워버려.
이렇게 잘 먹어서 살이 쪘나 보다.
저기 저기 걔, 걔, 걔는 뭐였지? 그건 그건 이제 뭐 어, 태어나시길래
근데 그냥 한국 정신없이 종합에 거의 투자금
아, 근데 충분히 배부르겠다.
가게 명의를 다
와, 충분히 배불러. 이거 먹으면 충분히 배불러. 또 열심히 걸어 다녀야 돼.
우리 어머님으로 그리고 연남동은 공동 지분이고 한국의 신촌에 이제 용오빠 그리고
응, 열심히 걸어야 돼. 난 상, 상추 좀 더 주세요.
아, 나랑 작년에는 거의 강남만 돌아다녔어.
먹다 찍었네. 와, 먹다 찍어버렸네.
강남 부동산 모르는
어, 이거 마, 맛있어가지고 말을 안 하고 먹고 있네. 죄송합니다. 뭐 어쩔 수 없어요 지금.
그러다 보니까 부동산들 얼굴을 다 보게 되잖아.
맛있어.
이런 가게 하는데
밤 열두 시까지.
성질이 성질 아니야.
밤 열두 시까지 합니다.
아 근데 성일이는 나중에 이어가려고 가게를 항상 시간이
와, 오전 열 시부터인가? 내려가면서 한번 찍어볼게요.
오빠 혹시라도 정리 되면은 일찍 가게는 그래도 기억에 남는 가게가 되고 싶어.
어, 배달은 두 시까지. 배달이 돼요, 배달이.
와, 어떡하지? 끊임없이 들어가네 이게. 큰일 났네 이거. 어떡하냐? 어떡해, 미안해. 살 못 빼. 밥은 남겨야 돼. 와, 이렇게 잘 먹는데 살이 빠지냐고. 아, 큰일 났다. 살 못 뺍니다. 어, 어, 못 빼요 이거. 어쩔 수 없어요. 먹고 먹어야 돼. 밥 먹으면서 얘기하면 안 되는데. 와, 여행지라서 맛집이 아니라 한국에 있어도 맛집일 것 같은데? 한국에 있어도 좀 먹으러 갈 것 같아요. 사실 이거 하나로 판단하기는 어려울 수 있지만 한, 하나를 보면 열을 안다. 아닌데. 아무튼 어딜 가나 제육 같은 거나 이런 거, 남자들은 제육 하나 시켜 보면은 다 알잖아요. 딱 그런 느낌이에요. 여기 첫날 오시면 안 돼, 안 되게, 안 될 것 같아요. 첫날 오면은 계속 먹어요, 이거. 아니다, 그냥 첫날부터 오세요. 마지막에 오면은 왜 마지막에 왔나 후회하니까 첫날 와 보고 결정하세요. 아, 큰일 났다. 와, 끼니 때우러 왔다 이렇게 먹방을 하... 아, 여긴 벗어날 수가 없다. 아, 근데 밥은 남겨야겠다. 억지로 남긴다, 억지로. 어떡하지? 구십 킬로그램 될 것 같은데? 와, 아, 구십 킬로그램 안 되는데. 일단 다 먹었습니다. 다 해치웠습니다. 오, 진짜 화가 나네. 화가 나. 와, 이걸 왜 안 먹었어? 이걸 왜 안 먹었어? 와. 여기서 드세요. 여기가 진짜 이래저래 따져봐도 맛집입니다. 와, 깜짝 놀랐어요, 진짜. 이건 과장이 아니라 내가 한국에 있다가 온 사람이 맞나 싶어 지금. 여기는 어디? 주방. 이게 한시장이고 여기가 주방. 와, 나 깜짝 놀랐네. 아, 맞다. 시간은 아, 아침 여덟 시부터네. 아침 식사가 되네? 어, 아침 식사가 돼요. 아침, 아침 식사가 돼요. 여덟 시부터 열두 시까지다. 어, 이상입니다. 화가 났어요. 맛있어가지고. 와, 두 개는 안 되고 하나. 다음에 또, 먹, 또 올게요, 여기. 그럼 이만.